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숙명여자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유지영, 윤광일 선생님이 2021년에 발표한 누가 북한 관련 가짜뉴스에 취약한가? 입니다. 이 연구는 대표성 있는 표본조사 자료를 활용한 통계 분석을 통해서 북한 관련 가짜뉴스에 취약하게 할 가능성이 큰 보수 정치이념 성향과 그 심리적 기반인 이데올로기 성향의 영향을 추정하고자 했습니다. 첫째, 예측과는 달리 정치이념 성향에 따른 북한 관련 가짜뉴스 식별도의 차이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둘째, 이데올로기 성향 중에서는 우익권위주의와 사회지배지향이 강할수록 가짜뉴스 식별 수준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체제정당화 동기의 효과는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셋째, 여성이 남성보다 가짜뉴스에 취약한 것으로 드러났으며 연령과 학력이 높을수록 그리고 대북 포용정책 계승 정당으로 알려진 더불어민주당 정당 지지는 가짜뉴스 식별 수준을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북 및 통일, 안보 정책 선호가 한국 특유의 이념 차원을 구성하고 있는 현실에서 서구와는 달리 정치 이념 성향에 따라 가짜뉴스에 대한 취약함이 다르지 않게 나타난 것은 정치 이념에 따른 극화가 일상화되고 현실에서도 참 정보와 객관적 증거에 입각한 진영 간 소통과 토론 그리고 합의가 가능할 것이라는 기대를 밝게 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유지영, 윤광일 2021 누가 북한 관련 가짜뉴스에 취약한가? 국방연구 안보문제연구소 제64권 4호 페이지 83에서 117을 봐주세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한국사회과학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